요랬을 때 여러분들이 도저히 일 분에 호흡 한 번 하고 이 분에 한 번 하고 나중에 길면은 사 분에서 믿든지 말든지 한 호흡에 칠 분을 넘어가는 친구도 있습니다. 일회 호흡을. 이게 백가죽이 붙어버립니다. 신의 호흡은. 그리고 코끝에서 우주밖에 안 느껴져요. 그때 오줌보가 생리적으로 터질 것 같은 거예요. 최대한 참아보는데 바로 일라면은 여러분들은 어지럼증 때문에 기가 결체가 돼요. 그냥 꺾이고 조각 나쁜다고. 그때 왼쪽 발을 보세요. 저를. 자, 발을 보되. 자, 이게 없습니다. 실제상. 요렇게. 가급적이면 옷을 편하게 양말 같은 거 신지 말고 이때 왼쪽 발가락부터 살살 이렇게 움직여줘요. 오른쪽 발가락, 왼쪽 손 이렇게 천천히 오른쪽. 그래서 왼쪽 발목을 살짝 돌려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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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나게 오른쪽 이렇게. 이래야 기운이 안, 안 놀래요. 왼쪽 손목 오른쪽. 그 다음에 크게 왼쪽 돌려줍니다. 이렇게 오른쪽 이렇게. 근데 같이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안 놀래. 또 왼쪽 돌려주고 오른쪽 돌려주고 이렇게 같이 해보고 이렇게. 그리고 난 뒤에 머리는 살짝 흔들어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난 뒤에 살짝 새우처럼 웅크려서 탄력을 받아서 이렇게 합니다. 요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때 어지러가 띵 어지러운 거는 완벽하게 천지 기운이 녹아내렸다는 뜻이에요. 띵 합니다. 막. 그러면서 별이 여기에 아, 그 입자 있죠. 이거 아전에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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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그게 몇 초 가는지를 보라고. 이십 초 이상 지속되면 나는 이미 터뜨릴 시기를 놓쳐버렸어요. 몇 번. 근데 육 초 이런 게 시작되는 입자예요. 이해되죠?
예.
자, 그 상태에서 살짝 일어나 화장실을 갑니다. 볼일을 보고 오줌을 누든 샤워 같은 건 안 됩니다. 오줌을 딱 하고 다시 와서 똑같이 눕습니다. 똑같이. 요렇게. 요게 머리카락 당긴 거예요. 이해되죠?
예.
그러면 또 통을 그대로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칠 초, 팔 초만 십 초도 안 걸려요. 그대로 덮어봅니다. 똑같이. 아까 그것이 지속돼요. 아이엔지로.
예.
이게 놀라게 안 했으니까 천지 기운을.
예.
그 상태에서 다시 또 받아내면 그 속도는 아까보다 두 배로 빠르고 공력은 더 세집니다. 호흡은 더 신의 입자로 고요해지고. 그때 하트에서 이상한 말이 막 반복적으로 올라옵니다. 아이고, 이래 안 하면 못 살아. 이런 거.
네.
아이고, 이라 안 하면 못 사나. 요 말이 딱 들리면 이거 흔드는 거 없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딱 요래갖고 딱 해갖고 바로 아이고 이래 안 하면 못 사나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예.
완전히 천지기운이 덮어부수니까 아이고 이래 안 하면 못 사나.
예.
그래서 천지 대문을 그분이 열어줍니다. 내공을 실어줘야 돼. 이미 대문은 열려 있으니까. 그러면서 하트에서 나오는 대로 받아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에서 여보세요 전화. 어 이모 그래 조카야 장조카야 니 뭐하노? 니 요번에 대학 시험 쳤다며 이모 하고 이모한테 전화 왔더라. 명확하잖아요. 명확한 팩트를 하트에서 전달합니다. 그러면서 말을 받들어줘야 돼요. 그럼 천하 대문이 열려봅니다. 거기에 모든 도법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는데. 그래 말문이라는 건 자, 요때 내가 흐느껴 웁니다. 지금 요 버전하고 다릅니다. 아까는 머리카락 땡긴 거예요. 아까는 이마를 땡긴 거고, 자, 우는 버전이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 많잖아요. 삼사승 뭐 이런 거, 삼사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건 간단해요. 울대로 가만히 내버려둬요. 그럼 눈물 콧물 습을 제거합니다. 그러면 해꼬워져요. 시청자 여러분, 해꼬워진다고. 부산말이에요. 부산말. 가벼워져요. 이해되죠? 네. 그럼 내가 말, 막말로 막문, 말문 이거를 내보내보면 어쩔 건데. 주기들끼리 쥐고 부수도 말고 그건 그들 몫이에요. 대한민국 몫이고. 나는 이미 뭐 대도인의 반열에 올라붙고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흐느껴 우는 건 간단해요. 흐느껴 우는 게 반복되는데 더 이상의 완벽한 텍스트가 없고 터짐이 없고 퍼포먼스가 없잖아요. 그럼 만들어주면 돼요. 그 장을 퍼포먼스를 안기게끔 어떻게 해요? 그것도 또 대자로 눕습니다. 요렇게 딱 누워갖고 왼쪽 무릎을 올립니다. 이렇게. 그러고 난데 딱 요렇게 딱 꺾어줍니다. 이해됐죠? 네. 손바닥을 살짝 뒤집습니다. 그리고 한쪽 손은 요걸 손가락을 요렇게 듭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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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받쳐줍니다. 하나를 딱 들었어요. 이렇게. 요거 됐죠? 요건 뻗고 요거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한다고. 요건 뻗고 요렇게 한다고. 네. 됐죠? 요걸로 손바닥으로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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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으로 요 음률만 때려주면 됩니다. 요렇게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속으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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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하트에서 쿵짝짝 쿵짝 하면 쿵짝 쿵짝 요 한 손가락은 요렇게 든다고. 이거 펴고 요거는 때린다고. 쿵짝짝 쿵짝 속으로 쿵짝 울 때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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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음률만 때려주면 가려한다 또 나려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분이 좋아하는 음률이기 때문에 그분이 대문을 엽니다. 뭐하러? 천금만금을 넣어주러. 그리고 내 새끼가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되라고 노천이 열어줄 기다고 나를 믿어버립니다. 소임은 나는 여기까지다. 그러면 저 어른이 나머지는 알아서 한다. 그게 불문율이고 그것이 소통이고 그게 하늘의 천도예요. 하늘에는 한치의 먼지 쪼가리만한 가식도 없고 덤도 없습니다. 덜어낼 거 있으면 덜어내고, 그래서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내주는 거예요. 그게 천하의 이치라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선함을 하나 받들면 내 안에 있는 삿됨을 하나를 죽이는 거예요. 온도 좀 더 낮춰. 자, 오늘 버전이 맞박을 찡찡찡이 아니라 찡찡찡 하다 쑥 당기는 느낌이 있어요. 쭉. 그때 누워가 구십 도로 팔백이 하고 딱 받쳐줍니다. 이렇게 구십 도로 딱 꺾어가. 그럼 가만히 있으면 팍팍팍 옵니다. 조건을 맞춰주기 때문에 온다고. 이미 천지기운은 내려와 있으니까 버버벅 하고 옵니다. 번쩍 하면서. 그때 눈을 감고 상념으로 떠올려 보라고. 은념으로. 돌아가신 어머님 뭐하고 하면 하얀 세타를 입고 빙그레 웃으면서 그나야 살았을 때 똑같이 합니다. 애민이라. 엄마, 엄마 뭐하요? 빙그레 웃으면서 여기가 너가 말하는 천극락이니라. 화사하게 웃어. 해탈 안 했으면 진짜 보리 짝대기처럼 말라 있어요. 얼굴은 거무죽죽하고 옷은 남루하기 짝이 없고 얼굴은 때가 꾀재재 묻어갖고 누가 봐도 비루하고 남루해요. 그걸 본 후손은 더 열심히 닦는 거예요. 그걸 보고 나 몰라라 하면 그건 후손도 아니죠. 그래서 상념을 떠올리면 됩니다. 내 십 년 뒤의 모습은 무슨 모습일까? 그대로 비칩니다. 거기는 실상의 프로그램이니까. 거기는 요지경이에요. 내가 은념하고 떠올린 건 다 떠오릅니다. 미래의 세계까지, 과거까지 싹 다 떠올라요. 데이터가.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면 이마, 그 다음 머리, 오늘 흐느끼는 거. 간단하네. 그 세 가지가 가장 기본형이에요. 그 기본형의 천부경 리듬이 다 다릅니다. 그 세 가지 체험의 천부경 리듬이 다 다르더라고. 예를 들면 여기를 땡길 때 이마를 땡긴다고 하면 가정해 볼게요. 본이 쭉 땡기잖아요. 그럼 내가 그때 삼, 사, 성만 이러면서 시조창을 때리듯이 한 건지 삼사성만 오칠일 리듬을 넣는지 삼사성만 오칠이 묘행만 비트박스처럼 때리는 건지 리듬이 다 다르다고.
예.
그거는 천지의 대문을 열러 온 그분들의 파동의 진동수가 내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른 걸 머리꼴로 이마에 이마, 머리꼴로 백해, 이마꼴로 하트꼴, 가슴꼴로 배아꼴로 넣어주는 게 꼬리뼈까지 다 배아꼴이거든. 상중 하단전 다르다 보니까 진동수가 다르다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부지런하게 맞춰주는 진동수가 있어요. 찾는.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삼사성만 누워 칠일 하다가 묘행만항 말레용변 부동보안 전혀 이상하게 하는 거야. 한 번도 안 해보. 그럼 그게 놓여서 해보는 거예요. 본심부원 태양악명 이게 뭔 리듬이 이런 이게 분별이에요. 지가 왜 결정하냐고. 되어지는 대로 순리에 놓이라. 지가 다 짓고 뭐야 이거 하고 짓고 부수고 짓고 부수고 짓고 부수고 귀신이 삼켜부잖아요. 관념이 귀신이거든. 여러분의 순수성을 삼켜버렸다. 계속해서 분별하잖아요. 이래가 되나? 계속 해볼까? 뭐 하는 거고? 갑자기 왜 이 리듬이고 끝없이 관념을 일으켜버려요. 그러니까 순수한 진동수가 요렇게 쿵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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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다닥 타다닥 하니까 터치 자체, 합일 자체를 거부해버려요. 천지기운은. 이 친구의 이 불협화음이 너무 파동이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동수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안 할란다 하고 그 바운더리 안에서 뒤로 발을 빼버립니다. 그것이 너무 기복이 심한. 그래서 산 끊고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하고 눈동자 혈을 푸는 게 훨씬 유리하고 black and white로 완전히 빛을 감아놓은 게 더 유리하고 그래서 말문의 박자는 더 유리하고 끝없이 끝없이 피드백으로 가르쳐 주는데 안 되니까 앞에다가 백방을 놓고 그 있잖아. 말띠하고 호랑이띠 앞에 놔놓고 용 몇 마리 그려놓고 받아내라고 하는데 이것도 저것도 진동수를 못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이뻐서 준 거 아니에요. 타내라고 준 거지. 이해했죠?
예.
문 좀 조금 열어라 창문아. 아니 뭐 부엌을 뭐 찜질방도 아니고. 오늘은 말문 보충 수업이 요 정도 하면 돼.
감사합니다, 스승님.
그 구십 도 그걸 못 맞춰주나.
감사합니다.
하이라이트는 쥐예요, 쥐. 왜 쥐를 쑤, 쑤셔 넣으냐면 칠십이 시간 눕혀놓으려. 밀고 들어올 때는 일 초 만에 열어주거든. 그때 달아보는데 그 달아봄을 성공한 자는 백 퍼센트 눕혀봅니다. 식음을 전폐하게 만드는데 붕 뜨고 기분 좋고 날아갈 것 같아요. 그게 신의 입자고 신의 천지기운이에요. 천지기운은 삼백육십오 일 굶어도 배 안 고파요.
저 세상과 이 세상은 연결되어 있는데 요지경 세상은 뜻한 바가 일 초 만에 이루어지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상세계를 죽은 엄마를 일 초 만에 딱 떠오르면 엄마 하면 일 초 만에 딱 섭니다. 앞에. 엄마하고 대화, 통방 싹 다 가능합니다. 숙부님, 삼촌, 미국에 있는 삼촌이 내 앞에 딱 섭니다. 영혼이. 이게 요지경, 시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경영한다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자기 자아라도 쪼개버리고 또 다른 구율의 세상, 남을 위한 상생과 대의를 도모라도 하고 있지. 이 친구들은 돈 없는데 그냥 공짜로 하세요, 여러분. 시간 없는데 시간 열어드릴게요. 다단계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닌데요. 그러면 뭐 파는 데 아닙니까? 아닌데요. 종교 같은데요. 평생을 이래 찌들려 살았어요. 이것 때문에 안 된다. 저것 때문에 안 된다. 요것 때문에 안 된다. 요것 때문에 안 된다. 이 친구들은 절대 공부 못 합니다. 말문하면 저거 알고리즘으로 짚고 부숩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는데 천하의 대도로 천지의 대문을 확 쪼개버리는 거예요. 그 안에 진짜 명예와 출세가 있거든. 오죽하면 내가 천사백 년대 신라 의기를 탄했겠노. 그래서 마지막에 딱 열릴 때 나는 누구다가 있습니다. I am 누구다. 나는 누구다고 신 이름이 있습니다. 그거 없으면 다 짝퉁이에요. 다 가짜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가짜 짝퉁입니다. 돈은 오로지 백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누구다. 근데 무엇을 주로 왔느니라. 신통 이름이 있습니다. 그거 안 타내면 다 가짜예요. 짝퉁이 진짜 인척하는 거예요. 재미없어요. 우리 슈퍼에 남양 안 파나? 뭐 맨날 빙, 뭐 어디 빙그레 뭐 팬이가. 저는 뭐 딱 던지 말 관심도 없어요. 우리 여기서 공개 강좌 좀 할까? 이런 걸로.
예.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하는 게 좋나? 보름에 한 번 하는 게 좋나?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러면 여러분들은 한 달에 한 번 온나? 우리는 보름에 한 번씩 할게. 그럼 요번 달만 한 달에 한 번 해보고, 한번 모여보고, 삼만 원 줘야 된다.
예. 보름에 한번 오겠습니다.
공짜입니다. 공짜로 붙여줄 테니까. 공부에 입문을 하든지 해야 될까, 아이가.
예.
근데 장담하는데 공짜라지. 공부 아무도 안 한대. 내가 그지 다 해봤다.
그래도 공짜다. 그래도 공짜다. 가들은 삼만 원 안 줘도 된다. 아줌마는 삼만 원만 내면 된다. 그럼 밥값은 나올까, 아이가? 이해했죠?
네.
공짜입니다.
네.
암 환자들 자기들이 하지 마. 그냥 데리고 와. 데리고 오면 내가 알아서 할게. 난 돈 필요 없습니다. 완치하면 저 할매한테 삼천만 원 갖다 주라. 이렇게 할게. 아, 그게 미러가 아이가. 그 할매가 받으면 조금만 더. 진짜, 진짜.
예.
마시고.
예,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
자, 천천히 먹어요. 먹고 파산할까?
네.
그래, 쉬어, 다. 응. 카메라 끄고.
예, 그겠습니다.
뭐냐?